사데교회에 보내는 편지, 정직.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요한계시록 3장 1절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이 요한에게 명하여 사데교회에 보내는 편지로 기록하게 하신 편지는 유일하게 그 어떤 칭찬도 없는 편지였습니다. 사데교회를 향한 비판은 거의 쉴 새 없이 계속됩니다. 사데교회의 영적인 몰락을 드러내는 데는 단 몇 마디 말로도 충분했습니다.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는 명성을 얻은 교회였습니다. 활력이 넘치는 교회로 아시아의 다른 6 교회들에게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공동체 안에 거짓 교리가 침투해 있지도 않았습니다. 발람이나 니골라당이나 이세벨이 있었다는 언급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적인 모양새는 끔찍한 속임수였습니다. 사회적으로 명망이 높았던 사데교회 회중은 영적으로는 공동묘지와 다름없었습니다. 활력이 넘친다는 명성을 얻었지만 사실은 그런 이름을 얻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눈은 껍데기 이면을 꿰뚫어 보심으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사데교회가 얻은 명성은 인간들에게서 얻은 것이었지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같은 명성과 실제의 차이, 인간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의 차이는 어디에서나 아주 중대한 문제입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외양과 명성에 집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그토록 증오하시는 외식을 범하게 됩니다. 히포크리테스는 본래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역할을 자기 것인 양 주장하는 돌팔이나 사기꾼들을 표현하는 말로 의미가 해석되었습니다. 교회의 삶에 특히 교회 예배에 외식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그 예배가 전례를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혹은 카톨릭처럼 의식을 중시하느냐 개신교처럼 금욕적이냐는 상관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진실성 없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외식은 위장입니다. 반면 진실하고 살아있는 교회는 정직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